현장탐방 서울경기통! 오늘도 통통 튀고 아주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혹시 오늘 바비 인형 같지 않나요? <laughs> 네? 네? 바비 인형이 아니라 그냥 바보 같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인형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바로 오늘 이곳에 인형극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인형극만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 특별한 무언가를 함께 하시는 이 인형극단 분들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재미있고 감동적인 인형극을 통해 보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은 곳은 의정부시에 위치한 한 극단 연습실입니다. 제가 아주 특별한 인형극단이 있다 그래가지고 찾아온 거거든요.
네.
와, 벌써 이렇게 무대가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네.
이 인형극단은 어떤 극단인가요?
그냥 저희는 그냥 주부들이 모여서 인형을 사랑하고 또 따뜻한 마음을 어린이들하고 같이 호흡하고 싶어서 만들어지게 된 동아리예요.
이름도 특별히 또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저희 극단은 노란풍선 인형 극단이라고 해요.
네.
왜 노란풍선이라고 졌는지 궁금하시죠?
네네.
예, 그것은 노란색이 좀 이렇게 따스함을 많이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단원들이 이렇게 따스함을 아이들과 호흡하면서 이 세상을 따뜻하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뜻으로 처음부터 노란풍선 인형극단이라고 지었습니다. <laughs>
의정부시에 거주하는 40대에서 50대 어머님들로 구성된 노란풍선 인형극단은 인형극 동아리 활동과 봉사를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탄생한 동아리인데요. YWCA에서 인형극단을 교육하는 과정을 함께 공부하고 수료를 마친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문화 소외계층에게 문화 나눔을 하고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대본부터 소품 준비, 녹음, 연기까지 모든 것을 직접 하는 인형극단 회원들은 항상 함께 의견을 내고 서로 조율을 해 하나의 작품을 완성한다고 하는데요. 저마다 각각의 직업을 가지고 있어 함께 모일 수 있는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되지 않지만 각자 집에서 인형극에 대해 생각해서 준비를 해올 정도로 인형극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남다르다고 합니다. 창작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연까지 하시면 굉장히 어렵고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아, 힘든 점이 많죠. 일단은 이제 여기 보여지는 앞에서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고 그 뒤에는 굉장히 힘든 일이 많아요.
네.
왜냐면 공연을 할 때 우리가 움직일 때 커다란 가방 보따리가 4개나 있어요.
아,
그래서 차에 그걸 옮겨야 되고 우리가 무대를 설치하고 공연하기까지 정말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허리도 많이 아파요. <laughs> 그리고 인형극을 할 때 우리가 여기서 쭈그려서 앉아서 인형을 그걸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 인형의 무게가 보통 무게가 아니에요. 그래갖고 어깨도 많이 아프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이런 아이들한테 이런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그걸 감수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하고 싶은 거는 이거를 이제 이 방송에 나가는 이제 여러 시청자분들께서 언제든지 저희 인형극단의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해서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 분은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언제든지 문은 열려 있습니다. <laughs> 네.
인형극 연습 준비를 마친 어머님들은 각자 저마다의 위치에서 연습을 하셨는데요. 먼저 연습을 시작한 인형극은 꼬리 잘린 생쥐라는 인형극이었습니다. 50m를 17초에 달릴 수 있는 빠른 쥐가 고양이의 공격을 받고 꼬리가 잘리게 되며 괴롭힘을 당하지만 우연히 핑크쥐와 친구가 되며 오히려 다른 쥐들을 돕고 서로 다 같이 친구가 되는 과정을 그린 내용인데요. 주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 아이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교육적인 내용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인형극이라고 하는 게 어린 아이들이 많이 보잖아요. 네, 그렇다면 뭔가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좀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이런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처음에 시작을 다문화 인형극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아이들이 요즘 학교에서 학교 폭력이라든지 왕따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은데 그걸 좀 더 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저희가 인형으로 좀 더 재밌고 쉽게 아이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인형극이 시작을 됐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아이들이 받아들일 때 마술 같은 것도 굉장히 재밌어하고 인형극을 할 때마다 이렇게 폭소가 터지고 할 때 저희가 더 힘이 나고 그 부분이 아이들한테 좀 더 잘 접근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노란풍선 인형극단 단원들은 작품에 대한 애정이 정말 남달랐는데요. 한 작품 한 작품 올릴 때마다 엄마가 아기를 뱃속에 10달을 정성스럽게 품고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들지만 탄생된 작품을 보면 기쁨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계기로 이 인형극단을 함께하게 되셨어요?
여기 선생님들이 동화구연처럼 그 멘트를 해야 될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같이 공부하러 오셨다가 저를 이제 한 선생님이 저를 보셨나 봐요. 그래서 뒤늦게 현 선생님 같이 합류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이제 준비된 것도 없지만 떨리는 마음으로 와서 했더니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합류해서 지금 1년째 열심히 열심히 뒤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 인형극을 함께 하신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중요한 역할을 또 맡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뭔가요?
<laughs> 저는 아이들에게 처음에 이제 연극을 할 때는 아이들이 막 산만하고 떠들잖아요. 도대체 이거 연극이 어는가 막 궁금하고 애들이 산만할 때 제가 주의 집중을 처음에 맡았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인사 처음 만났을 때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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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율동이라든가 뭐 싹트네 싹트네 이런 율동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면서 열린 마음을 열고 그다음에 주의를 집중해서 연극을 이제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
오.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예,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작품을 만들었거든요. 지혜로운 아이 만들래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음성을 저희가 녹음한 그 자료를 이쪽으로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연습이에요. <laughs> 네.
아, 작품을 아예 없는 걸 새로 만들어가지고 다 직접 꾸미시고 또 직접 또 인형극까지 하시고 다 하시는 거네요.
네네. 네. 네, 멀티죠.
멀티 만능 엔터테이너.
네. 네네네. 요즘 시대가 요구하는. <laughs> 네.
<laughs> 또 오늘 또 첫 연습이라고 하니까 좀 약간 뭔가 설레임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예, 지금 좀, 그래서 예, 지금 조금 조금 <laughs> 떨려요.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인형이 이제 사람으로 태어나는 과정에서 그 성폭력에 관한 작품을 저희가 이번에 만들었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나무로 태어난 인형이 엄마의 어떤 그 미션을 잘 수행을 하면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미션이 이제 성폭력 대처하는 어린이의 어떤 그런 과정들이에요.
하나의 인형극 연습을 끝낸 회원들은 또 다른 인형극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이번에는 지혜로운 아이 만들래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오늘 연습은 잘 된 편인가요?
네, 지금 네, 생각보다 저희가 그 기본이 어느 정도 좀 쌓인 게 있어서 예, 연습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연출님으로서 굉장히 뿌듯하시겠네요.
네. 네네네. <laughs> 네.
아니 근데요, 연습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그냥 취미로 좋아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전문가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네네. 네. 네네.
따로 뭔가 배우신 분들인가요 혹시?
아, 예. 저희가 처음에 지금 지금 5년 차예요. 일단. 처음에 YWCA에서 그러니까 인형극단 양성 교육을 받았어요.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작품으로 인형극을 해온 회원들은 유치원, 초등학교, 노인시설 등 어디서든 요청이 오면 무대를 가지고 가서 공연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문화 나눔을 기본으로 하는 만큼 1년에 최소 2번은 문화 소외계층에게 무료 봉사 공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공연했던 횟수만 총 100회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마술을 함께하는 이유는 공연 전 아이들의 주의 집중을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그게 어느새 노란풍선 인형극단의 특색이 됐습니다.
아니, 근데 인형극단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마술까지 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그 아이들에게 공연을 하다 보니까 집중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앞에서 주의 집중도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마술을 보여주니까 아이들이 더 신기해하고 또 집중을 잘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단원들이 이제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좀 더 극대화된 공연을 보여드릴까 그런 연구 끝에 이제 마술을 도입을 해서 이걸 새로운 마술을 계속 연습하고 앞에서 시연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회원들은 앞으로 인형극을 통해 행복과 사랑을 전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인형극을 보는 사람이 따뜻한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게 가장 큰 바람이라고 합니다. 인형극단 함께 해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느낌, 글쎄요. 제가 느낌 받은 거는 좀 이렇게 제 마음 자체가 좀 이렇게 아동이 된다는 느낌하고 좀 이렇게 깨끗한 세상, 제 어렸을 때 갖지 못했던 거를 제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새로운 세계라는 거를 계속 느끼고 있어요. <laughs>
뭔가 이 동화 속에 살고 계신 느낌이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머리 스타일에서부터 나오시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앞으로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인형극단엔 어떻게 이렇게 어떤 계기로 들어오게 되셨어요?
이런 인형극을 같이 하면서 봉사도 하고 그럼 좋겠다 싶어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같이 왔어요.
<laughs> 와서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함께 활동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기분은 좋죠. 내가 몰랐던 이 길을 가고 있다는 자체가 나한테 성취감도 있고 모든 거를 저가 이렇게 해주니까 그다음에 남 앞에 나서서 자신감 같은 것도 좀 있고.
인형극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즐거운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고 말하는 노란풍선 인형극단 회원들. 오늘도 노란풍선 인형극단 회원들은 더 행복하고 따뜻한 공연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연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뭔가 계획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배운 거를 가지고 밖에 나가서 새로운 직업으로 창출이 되면서 지금 이제 약간 시대에 맞게 중학교에서는 자유학기제로 변한다고 하는데 우리 극단이 좀 더 노력을 많이 해서 학생들에게 인형극이 이런 건지 또 새로운 직업의 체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게 저희들의 현재 소망이고요. 이제 여기서 아까 배운 것처럼 나가서 다른 인형극단도 설립할 수 있고 그다음에 마술로 아니면 뭐 주의 집중으로 인형 만들기로 이렇게 새로운 직업으로 창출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로 지금 탐색 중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노랑풍선 인형극단의 이야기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웠어요. 네, 저는 이렇게 작은 인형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인형극을 볼 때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오늘 멋진 인형극을 보여준 노랑풍선 인형극단 어머님들도 바로 그런 행복을 전해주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뭔가 듣고 있어도 자꾸자꾸만 듣고 싶은 노랑풍선 인형극단 어머님들의 이야기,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노란풍선 인형극단
화이팅!